26년 1월 15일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기도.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의 네 번째 날인 목요일 아침에 다시 주님 앞에 섭니다. 주님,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도 주님의 은혜임을 먼저 고백합니다. 주중을 지나며 마음에 쌓인 피로와 염려를 주님 앞에 솔직히 내려놓습니다. 오늘은 붙들고 있던 것들을 내려놓고 신뢰를 선택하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해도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옵소서. 앞이 분명히 보이지 않아도 주님이 앞서가고 계심을 믿고 따라가게 하옵소서. 주님, 계산과 대비로 마음이 먼저 움직이지 않게 하시고 신뢰로 반응하게 하옵소서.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맡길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무게를 혼자 감당하려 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나누어 맡기게 하옵소서. 주님, 신뢰는 아무 생각 없이 넘기는 태도가 아니라 주님을 선택하는 결단임을 알게 하옵소서. 불안이 올라올 때마다 다시 주님을 바라보는 연습을 하게 하옵소서. 확실한 증거를 요구하기보다 주님의 성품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 제 마음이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약속에 더 오래 머물게 하옵소서. 상황이 흔들려도 중심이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신뢰 위에 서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은 결과를 미리 정하지 않게 하시고 과정을 주님께 맡기게 하옵소서. 실패에 대한 두려움보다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더 크게 보게 하옵소서. 주님, 일터와 학교에서도 신뢰를 선택하게 하옵소서. 눈앞의 손해와 불안 때문에 마음이 조급해지지 않게 하시고 정직함을 붙들게 하옵소서. 보이지 않는 길에서도 주님이 인도하신다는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제 마음에 자리한 비교와 염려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다른 사람의 속도가 아니라 주님이 정하신 때를 신뢰하게 하옵소서. 주님, 목요일을 보내는 선교사님들의 걸음도 붙들어 주옵소서. 불확실한 환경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며 사역을 이어갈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가정과 자녀의 마음에도 두려움 대신 평안이 자리 잡게 하옵소서. 주님, 제 가정의 마음에도 신뢰의 씨앗을 심어 주옵소서. 앞날을 걱정하며 다투기보다 함께 주님을 의지하며 기다리게 하옵소서. 말 한마디와 선택 하나에 신뢰가 드러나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이 목요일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날이 아니어도 괜찮게 하옵소서. 신뢰를 선택했다는 사실 하나로 충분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